네, 일단 저한테는 첫 강연이어서 사실은 흥분도 되고 설레기도 하는데요. 일단 그날 강연 내용, 주된 내용은 이 책 제목처럼 카페베네 일 등 성공신화, 어떻게 카페베네가 단시일 안에 그렇게 그 스타벅스를 제칠 만큼의 몸집을 불릴 수 있었을까, 거기에 대해서 주로 천착해서 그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. 어, 흔히 그 커피 전문점 시장하면, 어, 시장이라고 하면 그 레드오션이라고 흔히 쉽게 들어가서는 안 될 시장으로 치부해버리는 경향이 있는데요. 우리가 손쉽게 편의적으로 혹은 임의적으로, 어, 구분하기 쉽게, 어, 말하기 위해서 레드오션이라고 불리는 시장에서도, 그리고 신생 브랜드가 그 골리앗 브랜드가 즐비한 레드오션으로 치부되는 시장에서도 전략만 잘 짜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이 카페베네를 통해서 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어떤 시장에서 그, 그, 어, 임할 때 남들이 다 하는 전략으로 가서는 남들하고 똑같은 결과밖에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 카페베네를 어, 연구하면서 느꼈던 게 자기 입장, 자기 지금 현재 위치, 정체성에 맞게 전략도 새롭게 짜야 된다고 봅니다. 카페베네 같은 경우는 일단 커피 맛에 집중하기보다는 카페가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 자리매김한다고 보고, 맛에 모든 것을 올인하지 않고 다른 뭐 그 만남의 장소라, 장소로서 메리트라든지 아니면 한국적 요소를 가미한다든지 음악 방송을 한다든지 하는 다른 경쟁력을 키웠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, 또 스타 마케팅을 통해서 남들한테 많이 브랜드를 알렸고요. 이런 것들이 어, 적중이 되면서 커피 전문점을 창업하고자 했던 사람들의 수요를 모두 빨아당기다시피 하면서 컸고요. 그 나중에 이제 몸집이 커지면서 내실도 기해야 되겠다. 점점 커피 전문 시장이 포화 상태로 가서 결국에는 커피의 맛이 중요한 시대가 점점 다가오고 있으니까 그 중간에 커피의 그 매장을 늘리는 정책을 취하면서 중간에 이제 커피 맛도 신경 쓰면서 내실을 키우는 방향으로 가서 이런 것들이 그 시장에서 주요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어떤 시장에 임할 때 시장 대처 능력, 그러니까 뭐 응용력이라고 할까요? 임기응변이라 할까요? 이런 것도 사실 그 비즈니스를 하는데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어, 재밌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 강의 첫 강연이긴 하지만 어, 준비 잘 할 테니까요. 많이들 오셔서 재밌게 들으셨으면 합니다.